여러분 11시 공연 안내해 드릴게요. 매주 토요일 9시, 토요일 11시마다 무대 꾸며주고 계신데요. 보컬리스트 김새얀 씨의 무대예요. 유튜브, 인스타 또 네이버에서 김새얀 이렇게 검색하셔서 구독도 해주시고 팔로우도 해주십시오. 김새얀 씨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얀입니다. 오늘 되게 많은 분이 와주셨네요. <laughs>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좀 살만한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계속 그 작업실 가기가 너무 싫었었는데 여러분 출근하기 싫으셨죠? 하지만 날씨가 풀려도 출근은 싫다는 저. 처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나의 X에게 들려드릴게요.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늘 집에 갈 땐 항상 뒤돌아보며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어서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다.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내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제가 이 노래를 제가 피아노를 학원에서 가르치는데 제 제자가 이 노래를 치고 싶다고 해서 알았어요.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이별하고 나서 제일 힘들 때를 생각해 본다면 같이 찍었던 사진을 지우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사람이랑 같이 뭔가를 했었을 때가 기억이 나면서 제가 되게 엄청 행복하게 웃는 모습을 보면서 아 맞아 이때 좋았는데 싶어서 다시 연락할까 하다가 왜 헤어졌는지 다시 이제 되새김질을 해요. 아 맞아 이래서 헤어졌지 이래서 헤어졌지 이러면서 정신을 차리고 그런다곤 합니다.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검정치마를 좋아해서 검정치마 노래는 Everything을 많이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나랑 아니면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이 노래가 뮤직비디오도 엄청 감동적이었어가지고 기억이 납니다. 나랑 아니면 들려드릴게요. 나랑 놀자 밤늦게까지 함께 손뼉 치면서 나랑 마셔 너와 나의 몸은 녹아내리면 나랑 걷자 저 멀리까지 가다 지쳐 누우면 나랑 자자 두 눈 꼭 감고 나랑 입 맞추자. 나랑 아니면 누구랑 사랑할 수 있겠니? 나랑 아니면 어디에 자랑할 수 있겠니? 나랑 아니면 야, 나랑 놀자. 어디 가지 말고 그리울 틈 없도록 나랑 살자. 아주 오랫동안 우리 같이 살자. 나랑 아니면 누구랑 사랑할 수 있겠니? 나랑 아니면 어디에 자랑할 수 있겠니? 나랑 아니면 아무렇지 않게 넌 내게 말했지. 날 위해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있다고. 알아. 나도 언제나 같은 마음이야. 베이비. 와 둘이 노래 아주 오래 함께 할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나랑 아니면 들려드렸어요. 저는 옛날에 진짜 이 가사가 되게 엄청 낭만적이라고 생각했던 게 나는 너를 위해서 죽을 수도 죽일 수도 있다 이런 말이 사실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막 뭔 누굴 죽이고 뭐 죽고 이런 게 말도 안 되는데 어렸을 때는 그런 말이 되게 낭만적으로 들리더라고요. 나를 위해서 뭐든 해주겠다, 약간 별을 따주겠다 이런 느낌으로 되게 고어하게 들리면서도 되게 로맨틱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또 슬픈 노래를 했으니까 좀 기쁜 행복한 노래를 하려고 해요. 옛날에 제가 음악 시작했을 때 제이레빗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이레빗 노래를 오랜만에 불러보려고 합니다. 보통 요즘 너 말야를 많이 좋아하시는데 Happy Things라고 엄청나게 귀여운 노래가 있어요. Happy Things 들려드릴게요. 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이불 쫙 하품을 그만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켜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상쾌한 바람이 부는 아침에 한껏 여유 부릴 때 유난히 안색이 좋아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더 예뻐 보일 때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걸어갈 때 시간 맞춰 버스를 탈 때 유난히 사람이 많은 출근길 딱 내 앞에서 자리 났을 때 예상대로 일이 술술 풀려갈 때 이제부터 모든 내 멋대로만 먹을 때 아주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세상에 나 힘도 적 Together I wanna see 휴가 떠날 때 사랑하는 그대도 함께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을 때 괜히 기분이 좋아서 혼자 막 춤출 때 아주 머리가 잘 돌아갈 때 말도 안 돼 별거 안 했는데 100점. 누군가 보고 싶을 때 그대가 내 맘 알아줄 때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모두 상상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 감사합니다. 노래는 여전히 어렵네요. 제가 이제 음악 처음 시작했을 때 이 노래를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전공이 작곡이거든요. 그래서 아, 작곡 전공은 피아노를 이만큼 잘 쳐야 되는 건가? 나는 대학 가기 글렀다. 막 이런 식으로 좌절감을 느꼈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근데 너무 귀여운 노래라고 생각했던 거가 뭐냐면, 저는 되게 평소에 일기를 쓸 때 화나는 일이나 막 우울한 일들을 보통 많이 쓰거든요. 왜냐면은 좀 감정들이 쌓여 있었을 때, 쌓여질 때 좀 털어낼 곳이 필요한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느낀 게 너무 주변 사람들한테 내 감정을 얘기하는 게 좋지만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회사 사람들 아니면은 주변의 친구들한테 말하기 좀 뭐한 것들은 일기에다 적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고 행복하는 일들을 막 메모장에다가 적어놓고 가사로 쓴 점이 너무너무 귀엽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이런 해피한 삶을 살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제가 이 노래를 진짜 좋아해요. 많이 아실 것 같은데 바람이 불어오는 곳 들려드릴 거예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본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들려드렸어요. 옛날 노래를 듣다 보면은 그 형식이 굉장히 단순한 곡들이 많잖아요. A, B, A, B 뭐라고 해야 되지? verse 후렴, verse 후렴 이렇게 간단한 형식들이 많은데 요즘에는 막 거의 뭐 포스트 코러스, 후주 뭐 엄청나게 복잡한 송폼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이런 포크 노래를 들으면 심신이 안정이 되더라고요. <laughs> 예상 가능한 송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저희 어느 막 옛날에 책을 읽었는데 결혼하는 사람, 결혼하면 좋은 사람 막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결혼하기 좋은 사람은 뭘까요? 막 이런 내용이었는데 결혼하기 좋은 사람은 예측 가능한 사람이다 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되게 생활 패턴이 일정하고 루틴이 있어서 막 그 돌발 행동을 안 하는 그런 의미였는데 옛날에는 막 그러면 재미없잖아 막 이런 생각했었는데 지금 이제 다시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예측 가능한 분이 결혼하기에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난춘이라는 곡인데요. 새소년 노래고요. 이 뮤비가 그 난춘이라는 게 그 사별하신 분들, 이제 이별하신 분들, 이제 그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는 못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난춘이라는 곡을 쓰셨다고 해요. 그래서 뮤비에서도 나오시는 분들이 이제 남편 사별하신 분이나 그 자기 혈육, 그러니까 뭐 언니, 동생 이런 분과 이별을 하신 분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데 뮤직비디오가 엄청 좋아요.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난춘 들려드릴게요. 그대 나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 내 숨을 가져가도 돼요. 저 눈은 아직 내 속삭이는 숨 영롱한 달빛 제 괴롭히는 내 눈을 닮은 사랑 그 안에 지는 계절 파도보다 더 지우개 내리치네. 오 그대여 부서지지 마. 바람 새는 창틀에는 주어지지 마. 이리 와 나를 꼭 안자. 오늘을 사랑해 우리 내일 가자. 내가 너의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 그대에 도착했습니다. 오 그대여 부서지지 마. 그대여 부서지지 마. 바람 새는 창틀에는 주어지지 마. 이리 와 나를 꼭 안자. 오늘을 사랑해 우리 내일로 가자. 오 그대여 부서지지 마. 바람 새는 창틀에는 주어지지 마. 이리 와 나를 꼭 안자. 오늘을 사랑해 우리 내일로 가자. 감사합니다. 제가 항상 끝나고 자작곡을 부르는데요.
제가 이제 힙합 R&B로 데뷔를 했었고 그 다음에 전자음악 위주로 활동을 했어서 클라비스에서 부를 만한 노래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 노래 중에서 제일 잔잔한 세 곡을 계속 돌려가면서 부르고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포크 밴드를 결성을 하게 돼서 10월 1일 날에 첫 싱글이 나와요. 그래서 클라비스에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하나 더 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Dear My Island라는 곡이고 유튜브, 그 다음에 벅스, 지니, 애플뮤직, 스포티파이, 인스타, 유튜브 다 들으실 수 있고요. 김새얀 Dear My Island 이렇게 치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ear My Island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아니 토요일 11시마다 노래하고 있고요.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